안녕하십니까? 오늘 두 번째 인사드리게 됐네요. 저는 강남구 역삼동의 태산부동산 중개대표 신종욱입니다. 어, 어제는 인사를 한번 드렸었고요. 음, 오늘부터는 어, 저의 중개하는 데 대해 있어서 경험을 조금씩 조금씩 어, 공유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저는 중개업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어, 가장 최근에 어, 깊고 디테일하게 경험을 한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중개업을 하다 보면 보통 내국인 간의 부동산 거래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 저 같은 경우는 아주 독특하게 외국인과 내국인 간의 거래를 어, 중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차례 중개를 하면서 음, 거기서 얻은 어, 절차와 방법들, 노하우들을 조금씩 조금씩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국인이 되는 과정. 원래 외국에서 태어나신 분들은 당연히 외국인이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태어나신 분들도 외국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이민 가신 경우죠. 그런데 이분들이 이민이 가시기, 가시기 전에 한국의 토지 또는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적이 있는 거죠. 그것들을 처분하기 전에 그리고 외국으로 떠나셨습니다. 외국으로 떠나신다고 해서 바로 어, 그쪽 시민권자를 취득하게 되는 게 아니고 이중 국적자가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자면 미국으로 건너가셨다라고 한다면 미국 국적과 한국 국적 두 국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러한 분들을 어, 대상으로 중개를 하게 됐고요. 또 더 나아가서 이러한 분들의 자제분들 소유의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외국인 소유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외국인 부동산이 어, 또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매도와 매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외국인이 매수하는 경우와 외국인이 매도하는 경우가 같을까요? 완벽하게 다릅니다. 취득과 매도 절차는 완벽하게 다릅니다. 어, 우리나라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돈을 내고 부동산을 취득한다라고 가정해 보시자고요. 그러면 아주 어렵게 만들어 놓을까요? 쉽게 만들어 놓을까요? 좀 쉽게 만들어 놓아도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돈을 주는 사람은 외국인이니까요. 그러나 어, 돈을 주는 그 외국인이 너 정말 외국인 맞니? 너 그 나라에 거주하는 거 맞니? 그럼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부동산을 취득할 때 너는 이러이러한 서류를 증명해 봐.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이 서류가 완벽한지 증명할 수 있도록 해. 그게 완벽하게 증명이 된다면 네가 이 부동산을 취득해서 등기를 이전하는데 나도 협조해 줄게. 라는 게 우리나라의 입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국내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가 외국인이 되셨을 때 양도하는 절차, 즉 매각하는 절차, 매도하는 절차에 대해서 볼까요? 우리나라는 예전에는요, 똑같이 내국인과의 거래에 있어서 그 절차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외국인이 양도를 하고 나서 세금을 내지 않고 그냥 먹튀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양도 절차, 즉 외국인의 양도 절차를 조금 변경했습니다. 내국인과 내국인 간의 거래에 있어서는 잔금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이 개월 이내에 양도소득세를 신고 납부하면 되죠. 그러나 외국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잔금 후 매각대금이 완납 확인을 한 후에 양도인은, 즉 외국인은 양도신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양도신고 납부를 먼저 선행을 하고 그 양도신고 납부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매수인에게 전달하고 매수인은 그 서류가 있어야지만이 정확하게 비로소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내국인은 잔금일이 속하는 달부터 이 개월 안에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를 하면 되지만 외국인과의 거래에 있어서는 반드시 매각대금 완납 확인을 한 이후에 먼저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하고 그 확인서를 받아야지만이 매수자가 비로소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수자 입장에서는 잔금을 다 줬음에도 불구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접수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 있어서 중개사는 양 당사자, 특히 매수자에게 이러한 내용을 정확하게 고지해야지만이 되고요. 고지하지 않는다면 매수자는 상당히 불안함에 떨 수밖에 없겠죠. 돈은 다 지급했는데 내가 지금 당장 소유권 등기를 접수할 수조차 없습니다. 네, 물론 소유권 이전 등기에 관해서 대부분의 서류를 다 받겠죠. 기본적으로 가장 첫 번째가 뭐죠? 등기 권리증. 그 다음에 외국인이 토지 또는 부동산을 매도할 때에는 여러 가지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 여러 가지 서류들이 다 잔금일에 다 동시이행되었겠죠. 그러나 등기 접수는 할 수 없습니다. 아, 며칠간 어, 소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매수자는 반드시 인지하셔야 되고 그 절차에, 그건 우리나라가 만든 겁니다. 외국인, 어, 외국에서 만든 절차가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이 토지 또는 부동산을 매도하고 그냥 먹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외국인 부동산 매도 절차입니다. 그 절차를 인지하시고 따라 주셔야지만이 거래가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음, 어떤 서류가 필요하고 어떠한 절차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